안녕하세요. 당첨왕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아시아챔스 센트럴 코스트 대 요코하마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센트럴 코스트는 아챔 최악의 팀인 울산이 있기에 동아시아 최하위는 아닙니다. 그러나 오 경기에서 승점 일 점에 그치며 십육 강 진출이 가능한 팔 위 팀과 승점차가 육 점이나 나고 있습니다. 남은 경기를 모두 승리하고 승점 칠 점 팀들의 부진이 있으면 다음 스텝을 노릴 수 있지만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원정팀 마리노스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포항을 잡고 아챔 엘리트 삼 위를 유지했습니다. 리그와 컵대회 등에서 이번 시즌 성적을 내지 못했기에 아챔에 집중하고 있는데 마테우스 얀의 선제골이 있었고 J리그 득점 선두인 앤더슨 로페즈가 쐐기골을 터뜨렸습니다. 요코하마의 승리를 봅니다. 센트럴 코스트는 호주 리그에서 수비를 바탕으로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그러나 아챔에서 동아시아 팀들의 스피드와 패싱 게임에 고전 중입니다. 야마네와 니시무라가 패싱 게임을 전개하며 홈팀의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앤더슨 로페즈와 에우베르가 해결할 요코하마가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아시아챔스 포항 대 비셀고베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포항은 마리노스 원정에서 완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주말에 있었던 에프에이컵 결승을 위해 완벽하게 이 군 스쿼드로 나선 원정이었기에 큰 의미를 두진 않아도 됩니다. 이제 아챔을 제외하면 모든 일정이 끝났기에 조르지와 홍윤상, 완델손과 오베르단 등 베스트 멤버가 정상적으로 나설 것입니다. 원정팀 고베는 지난 홈경기에서 센트럴 코스트를 잡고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일왕배 우승에 성공했고 이제 시즌 더블을 위해 리그에 전념하고 있기에 아챔에서 로테이션을 돌렸음에도 승점 삼 점을 챙겼습니다. 무승부를 봅니다. J리그 우승을 노리는 고베가 전력상으로는 더 우위에 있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고베는 아직 J리그 우승 경쟁 중이기에 이 경기에 풀핏으로 나서기 부담입니다. 홈의 이점을 살리며 빠른 윙어들이 공격을 주도할 포항이 좋은 상황을 만들 수도 있지만 안정적인 수비의 고베 상대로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금일 아시아챔스 상하이 상강 대 광주에프씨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상하이 하이강은 지난주 끝난 울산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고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전반 중반 이후 센터백인 리암의 퇴장이 나왔기에 육십 분 이상을 수적 열세로 뛰었는데 바르가스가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K리그팀 상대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원정팀 광주는 상하이 선화 상대로 터진 아사니의 결승골을 지켜내며 아챔 엘리트 동아시아 지역 이 위를 유지했습니다. 베카를 비롯해 외인 선수들이 나설 수 없는 상황이기에 아사니를 제외하면 외인이 없었지만 국내 선수들이 잘해줬습니다. 센터백과 스트라이커를 오가는 허율이 공중볼 경합을 잘했고 정호연과 박태준은 K리그 최정상 중앙 미드필더 조합으로 경기의 흐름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무승부를 봅니다. 홈의 이점을 살릴 상하이 하이강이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광주는 정호연과 박태준의 수비 가담 외에도 이희균과 최경록 등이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하이의 공격 전개를 저지할 수 있습니다. 이민기의 수비라인 지휘도 원활할 광주가 원정 승점 일 점을 챙길 것입니다. 금일 아시아챔스 조호르다룰 대 부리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조호르는 직전 산둥 원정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두 배가 넘는 점유율을 기록했고 슈팅도 열 개 이상 더 때렸지만 한 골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리바스와 무릴루가 경기 내내 위협적인 측면 공략으로 상대 수비를 넘어섰고 하나피의 뒷공간 침투도 좋았습니다. 이 경기는 홈이기에 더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원정팀 부리람은 지난 홈경기에서 가와사키에 패하며 구 위로 추락했습니다. 사 위 팀과 승점차가 이 점에 불과하기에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순위 상승도 가능하지만 홈의 강자인 조호르를 상대해야 합니다. 조호르의 승리를 봅니다. 부리람이 태국의 강팀으로 아챔 엘리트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지만 원정 경기력 기복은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피와 무니스가 개인 능력을 앞세워 부리람의 수비를 어렵게 할 수 있고 장신 센터백인 이스파필로프가 세트피스에서 강점을 보일 조호르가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아시아챔스 파크타코르 대 아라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파흐타코는 에스테그랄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최하위권에 추락한 상황이기에 승점 삼 점이 필요한 경기였는데 별다른 기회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원정팀 아라인은 디펜딩 챔피언이지만 이번 대회 내내 부진하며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위 여덟 개 팀이 다음 토너먼트로 가는 일정인데 남은 세 경기에서 전승을 하고 경쟁팀들이 부진해야 조별 예선 탈락을 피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원정에서도 소극적인 운영을 할 여유가 없습니다. 아라인의 승리를 봅니다. 파흐타코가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번 대회 내내 홈 경기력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특히 중원에서 점유율을 가져가는데 고전 중이기에 한국 대표팀 주전 볼란치인 박용우를 비롯해 네이더와 팔라시오스가 나설 아라인 상대로 고전이 예상됩니다. 코조 포도가 최전방에서 마무리를 해줄 아라인이 승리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